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엘지 대 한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엘지는 임찬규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섭니다. 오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임찬규는 최근 들어서 투구의 기복이 조금 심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유월 구일 한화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이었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오 이닝은 잘 막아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스트레일리와 이인복을 공략하면서 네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이후 동점 찬스를 놓친 게 그대로 패배로 연결되어 버렸습니다. 홈 경기에서 반등할 수 있느냐가 승부를 가를 듯합니다. 결정적 상황에서 정우영의 제구난이 터져버린 건 전반기 막판에 나온 고민일 것입니다. 한화는 한승혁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이십팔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삼 이닝 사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한승혁은 선발 투수로서의 한계점을 빠르게 드러낸 상황입니다. 이번 시즌 엘지 상대로 투구 내용이 좋지 않았다는 점도 문제가 될 듯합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에스에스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삼 발 포함 일곱 점을 득점한 한화의 타선은 홈 경기의 호조를 원정으로 이어갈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문제는 닉 윌리엄스가 벌써부터 문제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주력 투수들의 휴식은 충분할 것입니다. 최근 한화가 가장 믿을 수 있는 건 역시 타격입니다. 그러나 홈 경기에 임찬규를 공략하는 건 쉽지 않을 듯합니다. 반면 한승혁은 선발로서의 한계를 일찍 드러내고 있고 엘지의 타선도 만만치 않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에스에스지 대 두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에스지는 이건욱이 시즌 두 번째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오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일 이닝 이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이건욱은 투구의 기복이 꽤 심한 특징을 드러내는 중입니다. 두산 상대로 원정에서 일 이닝 무실점 투구를 하긴 했지만 선발 이건욱은 그다지 좋은 선택이 아닐 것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페냐의 투구에 막히면서 삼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최근 선제점을 내줬을 때 타격까지 무기력해지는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는 중입니다. 홈 경기에서 반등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듯합니다. 이 점 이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이로운은 고졸 신인의 한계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두산은 김동주 카드로 구 연승에 도전합니다. 오일 삼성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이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김동주는 부상 회복에서 아직 완벽하지 않았다는 게 보여진 바 있습니다. 이번 시즌 에스에스지 상대로 첫 등판인데 페이스를 회복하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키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이 발 포함 아홉 점을 득점한 두산의 타선은 전반기 막판에 타격감이 급격하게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원정에서도 이 기세가 이어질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는 편입니다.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이런 경기에서까지 이영하의 이 이닝과 최승용의 일 이닝 투구가 나와야 하는지 조금 의문입니다.
선발의 높이만 놓고 본다면 역시 김동주가 우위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리즈는 양 팀 모두 불펜을 올인할 수 있는 시리즈일 듯합니다. 하지만 최근 에스에스지의 불펜이 꽤 흔들린다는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엔씨 대 롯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엔씨는 에릭 페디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오일 키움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페디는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한 게 아쉬움을 남긴 바 있습니다. 이번 시즌 롯데 상대 첫 등판이지만 일단 홈이라는 절대적 강점은 있는 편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수아레즈의 투구에 막히면서 삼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엔씨의 타선은 최대의 강점인 타격이 완전히 사라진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의 불펜 상대로 무안타 무득점이었다는 점은 주중 시리즈에서 최대 불안 요소가 될 듯합니다. 삼 점 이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신뢰할 수 있는 투수의 숫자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롯데는 나균안이 시즌 칠 승에 도전합니다. 오일 한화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나균안은 복귀전의 투구 내용이 그다지 좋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엔씨 상대로 홈과 원정 모두 호투를 해내긴 했지만 지금의 나균안은 그때와 다른 투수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이정용을 초반에 무너뜨리면서 유강남의 솔로 홈런 포함 일곱 점을 득점한 롯데의 타선은 이 기세가 원정에서 이어질 수 있느냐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운에 의존하는 경기력이 나오면 안 될 듯합니다. 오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분식 회계를 그만해야 합니다. 페디는 연승이 끊겼고 나균안은 부상 이전의 위력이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름 팽팽하다면 팽팽한 상황일 듯합니다. 하지만 페디는 홈에서 더 강점을 가지고 있는 투수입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엔씨와 롯데 모두 불펜을 아낀다는 일은 없겠지만 리드는 흐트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변수가 생긴다면 또다시 터지는 이용찬의 난조 정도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기아 대 삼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아는 윤영철 카드로 육 연승에 도전합니다. 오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윤영철은 유월의 부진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준 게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최근 홈 경기 투구는 좋지 않은 편인데 오월 십칠일 삼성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에 주목할 수 있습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케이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나성범 쐐기 두 점 홈런 포함 다섯 점을 득점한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그야말로 식지 않는 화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게다가 이 팀의 타선은 원정에 비해 홈 경기 집중력이 더 좋은 편입니다. 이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최지민이 정말 마당쇠 역할을 충실히 해주고 있습니다. 삼성은 원태인을 내세워 삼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원태인은 최근 삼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이 실점 이하의 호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문제는 유독 케이아이에이 원정만 가면 크게 흔들린다는 점일 듯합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송명기와 하준영을 공략하면서 일곱 점을 득점한 삼성의 타선은 홈런 없이 집중력 있는 타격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시리즈가 시작되면 타격감이 리셋되는 케이스가 많다는 게 흠입니다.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계속 이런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김태군 합류 이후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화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흡사 십사 년 전 김상현의 합류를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특히 원태인이 유독 챔피언스 필드만 가면 흔들리는 문제가 이번 경기에서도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다가 윤영철이 금년 삼성 상대로 나름 투구가 된다는 점도 포인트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키움 대 케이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키움은 안우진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사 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안우진은 최근 이 경기 연속 사 실점 이상으로 투구 내용이 흔들리는 중입니다. 케이티 상대로 원정에서 아쉽고 홈에서 강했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에서 반등의 여지가 많은 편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최원준 상대로 송성문의 솔로 홈런 포함 두 점을 올리는데 그친 키움의 타선은 두산의 불펜 공략 실패가 여러모로 아쉬움을 남깁니다. 일단 홈으로 돌아왔다는 것 자체가 키움에게는 힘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사 점 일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누굴 올려야 할지 고민스러울 것입니다. 케이티는 웨스 벤자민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오 일 엘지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벤자민은 어찌됐든 오 이닝 내외는 잘 버텨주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금년 키움 상대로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오 실점으로 부진했다는 게 변수가 될 수 있을 듯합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마리오 산체스 상대로 터진 이호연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케이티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급격하게 타격감이 떨어졌다는 점이 매우 아픈 부분입니다. 타격이 가라앉으면 케이티로선 정말 대책이 없어지는 상황입니다. 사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박영현에게 휴식을 주지 않으면 후반기에 사단이 크게 터질 것 같습니다. 벤자민의 연패 저지 전설은 이미 깨졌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오 이닝이 한계점이 될 듯합니다. 물론 최근 안우진의 투구가 좋지 않은 건 인정해야 하지만 홈 경기, 그것도 케이티 상대라면 반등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키움의 타격은 원정보다 홈이 더 좋은 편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대구 대 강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양 팀이 사 승 이 무 사 패로 호각세를 이뤘습니다. 이 기간 대부분 홈팀이 승리를 거뒀고 원정팀이 승리한 경우는 딱 일 차례였습니다. 그마저도 이천이십일 시즌 에프에이컵 사 강전에서 대구의 일 대 영 승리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강원이 대구 원정에서 이변을 일으킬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저득점 양상 속 대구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경기는 제주 대 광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제주가 사 승 오 무 일 패로 우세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역대 홈 경기에서는 삼 승 사 무 이 패로 광주를 상대로 재미를 보지 못했던 제주입니다. 최근 흐름도 정반대인 두 팀입니다. 광주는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는 반면 제주는 탈출구가 딱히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천십육 시즌 이후 모처럼 만에 제주 원정에서 승리를 노리고 있는 광주입니다. 다득점 양상 속 광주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